영화는 미적인 외관을 가진 음산한 숲에서 시작되며 높은 나무들이 태양의 대부분의 빛을 차단하고 몇 개의 광선만이 들어온다. 갑자기 더러운 손이 나무를 잡고 곧 우리는 한 청소년의 실루엣이 노란색 후드티를 입고 지친 듯이 달리는 모습을 본다. 그 형체는 매우 지쳐 보이며 몇 분 달린 후에 무릎과 팔에 기대어 땅에 쓰러지고 그의 손가락은 주변의 질척한 땅을 움켜잡으며 숨을 헐떡인다. 다음 장면에서는 빨간색 버스가 높은 나무들로 둘러싸인 외로운 도로를 따라 달리는 모습을 볼 수 있다. 버스 안에는 회색 후드티를 입고 후드를 올린 청소년 노란이 이어폰을 끼고 창밖을 바라보고 있다. 버스가 나아갈 때 우리는 인접한 자리에 앉아 스케치북에 그리는 한 젊은 여성을 주목할 수 있다. 노란은 그녀를 바라보며 머뭇거리며 미소 짓고 명백히 사랑의 감정을 가지고 있다. 라디오의 목소리는 곧 일어날 월식에 대해 알리고 운전자는 라디오 볼륨을 낮춘 후 청소년들에게 시청할 것인지 묻는다. 카를이라는 한 청소년이 유튜브에서 뭔가를 본 적이 있다고 선언하고 그의 옆에 있는 여학생 킨니는 아버지와 함께 볼 것이라고 말한다. 두 사람은 잠깐 논쟁을 벌이다가 결국 진정하게 된다. 일 분간의 침묵이 흐른 후 비어있는 캔을 부수고 혼자 뒤쪽에 앉아있는 코에 피어싱을 한 청소년 레기씨가 앞쪽에 있는 노란을 향해 던져 머리를 가격한다. 노란이 돌아보자 레기가 중지를 들고 비웃고 노란은 그에게 반격한 후 다시 자신의 사랑인 베스를 바라보며 그녀가 그를 향해 미소 짓는 것을 본다. 소년들은 일 분간 놀며 어수선한 분위기가 지나간 후 조가 베스에게 월식을 볼 것인지 묻는다. 그녀가 불확실한 대답을 하자 카를은 웃으며 옆에 킨니를 쿡 찌르고 노란과 베스를 놀린다. 킨니는 화가 나서 갑자기 자리에서 일어나 앞쪽으로 앉는다. 두 사람과 멀리 떨어져서 라디오에서 월식에 관한 이야기를 계속하며 그것이 가장 길고 매력적인 것 중 하나가 될 것이라고 말하는 동안 레기는 조에게 그가 느리게 운전한다고 조롱한다. 버스는 계속 달리며 곧 태양의 빛을 차단한 높은 나무들이 늘어선 어두운 도로로 진입한다. 도로 한가운데에 넘어져 있는 나무가 있지만 조는 되돌아가지 않고 버스를 후진시키며 나무 사이에 숨겨진 작은 길로 들어선다. 버스는 길을 따라 계속 나아가고 곧 나무와 생명이 없는 황량한 넓은 도로로 나아가 고르지 않은 안개가 하늘에 드리워져 있다. 청소년들은 창밖을 바라보며 공포에 질린 얼굴로 안개가 그들의 시야를 가리기 시작하는 것을 본다. 버스는 천천히 나아가며 이전보다 더 울창한 나무들이 있는 작은 도로에 도달하고 도로 중간에 있는 죽은 사슴 때문에 다시 한번 정차하게 된다. 조는 버스에서 내려 승객들에게 안에 머물라고 경고하고 죽은 사슴을 길에서 치우려고 끌어당긴다. 친구들은 그를 돕고 싶어하지만 곧 그것이 가치가 없다고 결론짓는다. 조는 동물의 시체를 옆에 나무 밑으로 끌어당기고 손바닥을 정리하고 있는 동안 무언가가 그를 멈추게 한다. 청소년들은 조의 귀환을 기다리며 서로를 놀리며 버스 안에서 장난친다.
카를은 친구들을 위해 재미있는 이야기를 시작하지만 곧 조가 총을 머리에 겨누고 들어오면서 그의 이야기가 중단된다. 버스 안에서 웃음소리가 갑자기 사라지고 모든 청소년들은 운전기사가 들어오는 것과 함께 낯선 외모의 남자가 들어와 두려움과 혼란스러운 표정을 짓는다. 그는 위협적으로 인사하며 조의 관자놀이에 여전히 총을 겨눈 채 모든 이에게 앉으라고 명령한다. 조는 그들에게 침착하게 있으라고 격려하며 그 남자가 그들을 해치지 않을 것이라고 안심시킨다. 무장한 남자는 이러한 발언에 별로 감명을 받지 않고 조를 밀쳐내고 그저 앉아서 아무 말도 하지 말고 운전하라고 명령하며 청소년들에게도 똑같이 요구한다. 모든 이는 조용히 앉지만 레기는 잠시 고집을 부리다가 결국 버스 뒤쪽 좌석으로 돌아간다. 무장한 남자는 다시 조를 바라보며 운전하라고 명령하고 문이 닫힌다. 카를은 갑자기 앞에 미친 남자를 보며 뭔가 기억해낸다. 장면이 며칠 전으로 바뀌고 카를은 그의 아버지 크리스와 점심을 먹고 있었다. 그는 자신이 학교에서 폭력배로부터 한 소녀를 구한 이야기를 들려주고 아버지는 그 이야기를 별로 믿지 않겠지만 어쨌든 그를 계속 이야기하게 한다. 이야기가 점점 더 강렬하고 황당해지지만 그의 아버지는 거짓 놀람과 감탄의 표정을 잃지 않는다. 그가 폭력배를 어떻게 물리쳤는지 이야기하려고 할 때 우연히 아버지의 태블릿에 케첩을 쏟아버린다. 크리스가 더러운 것을 닦는 동안 화면에 죄수의 얼굴이 부각된 뉴스 기사가 보인다. 카를은 그에 대해 아버지에게 질문하고 크리스는 최근에 감옥에서 탈출한 연쇄 살인범에 대해 이야기한다. 그는 그들이 그를 찾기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다하고 있다고 설명하며 그가 혀를 먹는 미친놈이며 청소년들에게 집착이 있는 듯하다고 덧붙인다. 크리스는 카를을 놀리며 걱정하지 말라고 하고 학교에서 폭력배들을 상대했듯이 탈주범도 처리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한다. 현재로 돌아와 카를은 무장한 남자가 탈주범임을 알아보고 눈이 크게 뜨인다. 하루가 황혼으로 변해가는 동안 버스는 계속해서 나아간다. 페드로는 모두가 전화기를 창밖으로 던지라고 명령하며 도움을 요청하지 못하게 한다. 모두가 신속히 복종하지만 레기만은 뒤쪽 좌석에서 그를 노려본다. 운전석의 조가 레기의 이름을 부르며 페드로의 요구를 따르라고 애원하지만 더러운 남자는 비열하게 웃으며 그를 침묵시킨다. 페드로는 확고한 태도로 버스 뒤편에 있는 레기로 다가가 그의 머리에 총을 겨누며 그것이 진짜임을 확인시킨다. 그는 욕설을 쏟아내다 마침내 체념하고 페드로에게 자신의 전화기를 건네주고 페드로는 그것을 움켜잡으며 청소년들이 좀비 같다고 불평한다. 그는 모두가 앉아서 여행을 즐기도록 요구하며 조는 계속해서 운전한다. 조는 주변이 어두워지는 동안 계속해서 버스를 운전한다. 밖에는 그들이 버스를 군사구역으로 향하고 있다는 표지판이 있다. 노란과 베시가 앞에서 카를과 이야기하며 그의 눈이 페드로의 총을 내려놓으라고 말하지만 카를은 너무 무서워서 고개를 저으며 그를 따르지 않는다.
그들은 다시 레기를 바라보며 페드로의 손에 있는 총을 다시 보고 이번에는 베스가 부정적으로 고개를 저을 차례가 된다. 그 순간 페드로가 뒤를 돌아보고 두 사람은 재빨리 자세를 바른다. 그가 그를 겨냥하고 있던 범죄자는 노란에게 이름을 물으며 노란은 마지못해 대답한다. 페드로는 그의 이름이 만화책 같다고 언급하며 어릴 적 만화책을 좋아했다는 이야기를 하지만 그렇게 친근하게 얘기하지 않는다. 그는 자신이 처음 훔친 것이 담배와 만화책 한 상자였으며 그것에 얼마나 집착했는지를 보여준다. 그 후 버스는 조용히 유지된 채 점점 밝은 빛이 비치는 터널로 들어가게 된다. 그곳에서 갑자기 엔진이 고장나고 버스가 설명할 수 없이 멈춰버린다. 존은 큰 소리로 욕설을 외치고 페드로는 일어선 후 무슨 일이 있었는지 요구한다. 조가 설명하려 하는 동안 다시 그의 머리에 총구가 겨누어지고 그의 포로는 이를 고치라고 명령한다. 혼란스러운 운전자는 여러 번 점화키를 돌리지만 엔진이 걸리지 않는다. 페드로는 화를 내며 그를 직면하겠다고 하고 그가 바로 뒤쪽에 앉아있는 킨니를 움켜잡는다. 킨니는 몸부림치며 다치지 않기를 간청하지만 페드로는 그녀의 관자놀이에 총을 대고 조에게 그녀를 구하고 싶으면 엔진을 고치라고 명령한다. 조는 그에게 침착할 것을 애원하지만 페드로는 그가 버스를 떠나 엔진을 고치라고 소리친다. 그는 조에게 기민한 행동을 하지 말라고 경고하고 뒤쪽 친구들에게도 똑같이 경고한 뒤 조 뒤에서 킨니를 버스 밖으로 밀쳐낸다. 버스 옆으로 가는 동안 페드로와 킨니가 그를 쫓아다니고 조는 버스 아래에 분리된 공간을 열고 손전등으로 살펴보며 조심스럽게 본다. 나머지 청소년들은 버스 안에서 지켜보며 카를은 점점 불안해진다. 그는 친구들에게 페드로가 그들을 분명히 죽일 것이라고 말하고 베스는 이를 예방하기 위해 그들의 포로를 무장 해제시켜야 한다고 강력히 주장한다. 공포에 질린 카를은 고개를 저으며 지금 그를 무장 해제시키는 것이 너무 위험하다고 말하고 레기도 이에 동의한다. 존은 버스가 고장이 난 이유를 몰라하며 엔진 문제로 보이며 이를 고칠 수 없다고 판단한다. 갑자기 불이 꺼지고 터널 전체가 어두워지며 버스 내부에 빛만이 보인다. 페드로는 불확실하게 조를 향해 총을 겨누고 모두가 갑작스러운 정전으로 두려움에 떨고 있다. 모두가 주위를 살피고 있을 때 어두운 곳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오자 그들은 주의 깊게 귀를 기울인다. 존은 손전등으로 어둠을 비추지만 아무것도 구별할 수 없다. 그는 앞으로 몸을 숙이고 페드로가 그의 등을 총로 찔러가며 그에게 앞에 있는 괴물로 확인해보라고 한다. 겁쟁이 존은 청소년들과 함께 남겠다고 제안하며 그에게 손전등을 가지고 어둠 속으로 들어가라고 하도록 한다. 존은 소리가 들린 어두운 터널 속으로 천천히 나아간다.
페드로는 킨니를 다시 버스 안으로 밀쳐내고 모두는 유리창을 통해 조를 바라본다. 조는 어둠 속에서 계속 나아가다가 곧 낮은 으르렁거림이 들리고 한 거대한 후드 자락의 형체가 나타나게 된다. 그의 뒤에 있는 청소년들은 공황 상태에 빠지고 비명을 지르기 시작하며 조는 비슷하게 눈이 크게 뜨여 다운 상태로 떨고 있다가 결국 괴물이 그를 가슴을 움켜잡았을 때 비명을 질렀다. 승객들은 비명을 지르며 점점 더 공황에 빠지기 시작하고 페드로는 모두를 조용히 하려고 소리친다. 그들이 버스 뒤편으로 달려가면서 페드로는 그들에게 앉고 조용히 있으라고 명령하고 그들은 극도로 힘든 모습으로 해결책을 생각해낸다. 그는 운전대를 향해 손을 뻗어보니 열쇠가 점화기에 없다는 것을 깨닫는다. 그는 화가 나서 욕설을 쏟아내고 카를에게 다가간다. 그는 떨고 있는 청소년에게 총을 겨누며 조의 시체에서 열쇠를 가져오라고 명령하지만 카를이 대답하기도 전에 노란이 일어나 대신 가겠다고 제안한다. 동시에 베스는 버스 앞쪽으로 달려가며 아무도 그를 붙잡기 전에 바닥으로 뛰어내린다. 노라는 그녀를 막으려 하지만 페드로는 그를 향해 총을 겨누며 그를 멈춰 세운다. 베스는 천천히 조의 시체 쪽으로 조심스럽게 다가가고 버스 안의 친구들은 숨을 죽이며 지켜본다. 그녀가 조의 남은 시체에 도착하자 그녀는 떨며 그의 주머니에 손을 넣어 열쇠를 꺼내려고 한다. 그녀는 그의 얼굴을 바라보며 울기 시작하지만 갑자기 어둠 속에 더 먼 소음에 주의가 분산되어 그녀는 손전등을 꺼내고 그것을 켠다. 갑작스러운 움직임이 그녀를 놀라게 하고 그녀는 다시 버스로 달려간다. 페드로는 그녀의 열쇠를 쥐고 레기가 엔진을 켜라고 명령하며 노라는 조에 대해 질문하고 그녀는 고개를 살짝 흔들며 그가 더 이상 살아있지 않다고 대답한다. 레기는 버스에 시동을 걸려고 하지만 엔진이 걸리지 않는다. 페드로는 초조해지기 시작하며 레기가 즉시 버스를 켜지 않으면 다른 이들에게 총을 쏘겠다고 협박한다. 그는 킨니, 즉 내 눈의 소녀를 첫 번째로 처치하겠다고 위협한다. 모욕에 화가 난 레기는 외세적인 자세로 일어서며 페드로에게 킨니를 그 방식으로 부르지 말라고 경고하고 잠시 동안 그 무장 남자는 방심한다. 노라는 기회를 보고 급히 페드로를 밀쳐내어 레기가 그의 총을 움켜잡을 수 있게 한다. 역할이 뒤바뀌자 페드로는 잠시 물러나고 레기는 그의 총을 그에게 겨누지만 페드로는 레기를 계속 자극하며 그가 겁쟁이라며 총을 당기지 않을 것이라고 말한다. 그때 뭔가가 버스를 쳐서 청소년들이 잠시 주의가 분산되고 페드로는 잠시 동안 총을 다시 챙길 수 있었지만 이번에는 위쪽으로 겨눈다. 청소년들은 두려움에 떨며 신음하기 시작한다. 페드로는 버스 밖으로 뛰쳐나가 어둠 속에서 괴물에게 나오라고 소리친다. 그의 요청이 곧 이루어지고 괴물을 보자 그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얼어붙고 수줍은 미소를 지어 보인다. 바깥쪽에서 큰 폭음이 들려 친구들을 놀라게 하고 그들은 소리를 듣고 복도로 모여든다. 총알 소리가 울려 퍼지고 여학생들은 비명을 지르며 남학생들은 욕설을 쏟아낸다.
모두가 패닉에 빠지고 레기는 카를을 향해 돌아서 그에게 모욕을 주며 상황을 악화시킨다. 노라는 그를 진정시키려 하지만 레기는 반항하며 전쟁을 걸고 그때 여학생들이 개입하게 된다. 이 싸움은 중단되고 바깥에서 이상한 포효 소리가 들려오고 괴물이 페드로의 시체를 손에 들고 있는 모습을 보자 그들은 비명을 지르며 의자 사이에 움츠린다. 괴물은 으르렁거리며 우르르하고 친구들은 괴물의 손에서 커다란 발톱이 악명 높은 남자의 머리에 박혀있는 것을 깨닫는다. 괴물이 멀어지자 그들은 어떻게라도 살아남기 위해 방법을 찾으려 하고 레기는 짜증이 나서 뒤쪽 좌석에 앉는다. 라디오가 켜지지만 다른 사람의 말이 이해되지 않고 그들을 들으려 할 때 레기는 버스맨 뒤에서 어지러움을 느끼게 된다. 레기는 일어나 뒤쪽 유리창을 향해 손과 얼굴을 눌러붙여 마치 최면에 걸린 듯한 모습으로 그러고는 다시 자신의 자리로 쓰러진다. 다음 장면에서 팀은 괴물이 도착함을 알리는 익숙한 crunching 소리를 듣게 된다. 그들은 함께 소리의 방향으로 돌아보며 버스가 흔들리기 시작하자 비명을 지르기 시작한다. 우리는 괴물의 긴 발톱이 달린 손이 버스의 주 출입구를 열고 들어오는 장면을 보게 되며 그들의 비명이 커져간다. 그들은 다른 출입구를 향해 달려가고 레기는 그것을 열기 위해 힘을 주며 노력한다. 베스는 손전등을 집어 그것을 괴물 쪽으로 비춘다. 그것이 괴물에게 영향을 미친 것 같아 잠시 동안 그것을 유지하고 있다가 마침내 문이 열리고 그들은 도망친다. 베스는 이전에 터널에서 보았던 문으로 향하는 길을 선도하며 그들은 벙커에 도착한다. 조금 걷고 나서 그들은 방 하나를 찾고 노란이 검토한 후 거기서 머물기로 결정한다. 가까운 벽에서 노란과 베스는 군사 요새의 평면도를 나타내는 그림을 발견한다. 그들은 미사일 제어탑을 찾기 위해 필요한 것을 결정하고 레기는 그때 찾을 수 없을 것이라고 생각한다. 그들은 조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하고 레기는 다른 이들에게 조가 자신의 아버지를 알고 있었다고 말한다. 이제 우리는 레기의 아버지가 감옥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된다. 레기는 슬프게도 그의 아버지가 무죄이지만 누명을 썼기에 수감 중이라고 덧붙인다. 노라는 벽에서 지도를 떼어내 친구들에게 보여주며 제어실을 가리키고 베스는 그와 함께 가겠다고 자원한다. 노라는 기분 좋게 놀라며 레기는 두 사람이 제어탑을 찾으러 가기 전에 행운을 빈다. 가는 길에는 그들은 좋은 대화를 나눈다. 노라는 이 기회를 잡아 그녀의 그림을 칭찬한다. 그는 바다의 푸른 물결을 그리는 어머니에 대해 이야기하며 그녀의 가장 좋아하는 그림이 바다에 인접해 있는 푸른 바다라고 전한다. 안전한 방으로 돌아간 카를은 작은 드럼 소리를 내며 자신이 먹고 싶은 모든 것을 나열하는 제스처를 취한다. 레기는 그를 조용히 하려 하지만 카를은 듣지 않고 결국 그들은 어리석은 싸움에 휘말리게 된다.
그러다 킨니가 두 사람을 끊으며 화장실에 가야 한다고 말하고 소년들은 레기가 그녀를 따라가도록 투표한다. 그렇게 카를은 계속해서 소란을 일으킨다. 제어탑을 찾는 동안 노란과 베스는 거대한 기계와 마주치고 그것이 거대한 조명 기계라는 것을 알게 된다. 그러자 베스는 그 계획이 분명히 실패했다고 언급하면서 불길한 횃불을 내부의 동굴 쪽으로 비추고 그곳에 시체가 있다는 것을 발견한다. 레기와 킨니는 조금 걸어가지만 그녀가 소변을 볼 장소를 찾기 전에 킨니는 레기에게 돌아서서 멀리 가라고 명령한 후 필요하다고 느끼는 것을 한다. 그녀가 이를 보며 레기는 그녀가 화가 날 때 귀엽다고 말하며 앞으로도 그런 모습을 보이고 싶다고 하지만 아무런 반응도 얻지 못한다. 레기는 그녀를 부르지만 돌아서야 할지 모르겠다. 결국 그는 돌아서기로 결정하고 그녀가 사라졌음을 깨닫는다. 두려움에 사로잡힌 그는 다시 안전한 방으로 달려가 카를을 부른다. 반면에 노란과 베스는 주변을 계속 살피며 곧 베스가 친구에게 좋은 소식으로 그들이 메인 패널을 발견했다고 외친다. 레기와 카를은 킨니의 이름을 부르며 계속해서 달리고 그를 반복적으로 비난한다. 결국 그들은 어두운 복도에서 그녀를 발견하고 괴물이 그녀를 잡아먹으려는 듯한 모습으로 연신 비명을 지른다. 레기는 용감히 그녀를 향해 달려가 손에 들고 있는 불붙은 횃불로 괴물을 겁주려 하며 카를이 킨니를 안전한 곳으로 이끌 수 있도록 한다. 그러자 괴물이 레기의 손에서 랜턴을 쳐내고 바닥에 웅덩이에 떨어뜨려 불이 꺼진다. 그 사이에 노란은 스위치를 켜는데 어려움을 겪고 베스가 그를 도와준다. 카를은 킨니를 더욱 안전한 곳으로 데리고 가고 숨을 고르던 중 그녀는 레기를 떠올린다. 그들은 친구를 되찾으러 돌아가고 카를은 레기를 부르지만 그는 괴물의 공격을 받고 있으며 괴물의 입에서 떨어지는 것이 레기의 턱에 피 같다. 다행히 최악의 상황이 발생하기 전에 베스와 노라는 드디어 큰 스위치를 움직여 어두운 복도에 있는 모든 불을 켠다. 괴물은 비명을 지르며 소년에게서 멀어져 사라진다. 카를은 친구들이 제때 발전기를 발견했다는 사실에 안도의 미소를 지운다. 안전한 방으로 돌아온 노란과 베스는 아래로 내려가는 작은 계단을 발견한다. 그들은 조를 죽인 괴물에 대한 신문과 이미지로 가득한 동굴로 인도된다. 그들은 또한 괴물에 집착했던 사람에 대한 책과 일기를 발견한다. 노란은 한 소녀의 폴라로이드 사진을 발견하고 모든 이야기를 꾸며내기 시작한다. 그들은 친구들에게 다시 전하기 위해 급히 돌아가기 시작하지만 복도에서 갑자기 멈춘다. 근처 모퉁이에서 다가오는 그림자가 보이고 그들은 누군지 알아보기 위해 숨을 죽이며 기다린다. 다행히도 레기와 다른 친구들이 나타나자 노란과 베스는 함께 안도의 한숨을 내쉰다. 그들은 킨니가 다쳤음을 눈치채고 그녀에게로 달려간다. 카를은 일어난 일에 대해 떠들기 시작하지만 아무도 그의 말을 이해하지 못하고 그러자 노란이 그를 진정시키고 베스는 킨니의 부상을 살펴본다. 그녀에게 깊은 출혈이 있고 레기는 그녀를 혼자 두었다며 그것이 자신의 잘못이라고 고백한다.
레기는 그들을 밖으로 내보내려고 하지만 베스가 그렇게 할 수 없다고 말한다. 그룹은 제어탑으로 이동하여 이미 다소 쇠약해진 이름이 줄리어스인 남자의 시체를 발견한다. 노라는 그들을 지하실로 인도하고 그 남자에 대한 모든 이야기를 전한다. 그는 그 남자가 밤의 방 원더링자라고 부르는 괴물에 얼마나 집착하게 되었는지를 설명하면서 괴물이 그의 여동생을 데려간 이후라고 덧붙인다. 그는 줄리어스의 일기에서 읽어줌으로써 단어들이 형태를 이루는 것을 보게 된다. 다음 장면에서는 노란색 후드티를 입은 줄리어스라는 소년이 여동생과 함께 숲속을 걸으며 모험을 하듯이 보인다. 노란이 이야기를 읽으면서 줄리어스가 지도를 보려고 하는 모습이 보이지만 여동생이 앞에 있는 터널로 다가가고 있다는 것을 인지하지 못하고 있다. 그 소년은 앞쪽에서 무언가를 보고 그 자리에서 얼어붙어 버린다. 줄리어스는 결국 이를 인식하지만 이미 늦어버리고 고통스러운 비명이 터널 속에서 울려 퍼진다. 가슴속에 공황을 느끼며 줄리어스는 뒷걸음질하며 그의 눈은 터널과 그 안에 있는 것에 고정되어 있다. 또 다른 비명이 터널에서 들리고 이번에는 괴물의 비명이다. 그는 이를 듣고 돌아서 최대한 빠르게 달려간다. 지쳐서 그는 무릎을 꿇고 울음을 터뜨린다. 이후 장면에서 줄리어스는 경찰차 안에 앉아있으며 그의 여동생의 책을 바라보고 있다. 장면이 바뀌어 이제는 오십 살의 남자가 책을 가슴에 꼭 안고 있는 모습이 보인다. 그는 이제 나이든 줄리어스이며 수십 년이 지나도 그 사건을 잊지 못하고 있다. 그는 여동생을 죽인 괴물을 찾기 위해 터널로 들어가는데 두려움이 섞인 결연한 표정을 짓고 있다. 잠시 후 그는 초에 둘러싸여 있으며 고기를 집어삼키는 괴물을 물리치기 위해 사용할 기계의 설계를 하고 있다. 다음 장면에서 그는 자신의 프로젝트를 만드는 모습이 보이고 계획을 회상하며 여동생의 사진을 바라보며 더 많은 영감을 얻고 있다. 현재로 돌아와 친구들은 괴물을 처치하기 위해 자신의 생명을 걸었던 절망적인 남자의 이야기를 반추한다. 그들은 괴물이 파라사이트처럼 킨니를 찾는 것을 멈추지 않을 것이라는 이론들을 적어두고 있다. 뒤쪽 벙커에서 줄리어스가 괴물의 주의를 끌었던 라디오에 의해 그의 비참한 마지막을 맞게 되었다. 청소년들은 계획을 세우고 줄리어스가 시작한 일을 끝내기로 결심하지만 킨니는 자신의 존재 때문에 사람들이 다치기를 원하지 않는다. 그녀는 자신의 불만을 말하고 친구들은 누구도 뒤처지지 않을 것이라고 그녀를 안심시킨다. 그들은 잠시 동안 단체 포옹을 하며 일하기 시작한다. 그들은 오래된 장비를 테스트하며 게임 계획을 세우고 함께 빛의 기계를 작동시키고 마침내 밤의 방 원더링자를 포획하기 위한 계획을 세운다. 그들은 킨니를 안전한 곳으로 데리고 가고 그녀의 피로 물든 옷으로 괴물을 안전방으로 유인하는 계획을 실행한다. 계획은 잘 진행되는 듯했으나 베스가 혼자서는 스위치를 작동시킬 수 없었다. 상황이 제어 불능이 되어 불빛이 조작되지 않고 레기가 버튼을 누르자 아무런 효과가 없이 작동하지 않는다.
노란이 밤의 방 온더링자에게 거의 잡힐 뻔하지만 베스가 방해를 주어 그를 구한다. 괴물은 그를 쫓아가고 킨니와 함께 문 뒤에 숨어있던 베스를 거의 발견하지만 멀리서 나는 폭음에 주의가 분산된다. 그들은 킨니의 피로 물든 옷을 빛의 원천 앞에 두어 괴물을 그 방으로 유인한다. 괴물은 예상대로 그 옷을 집어들이고 그때 그들은 신속하게 불을 켜 주위를 잠시 혼란스럽게 만든다. 용감하게 칼을이 괴물을 찌르며 소녀들이 도망칠 수 있는 시간을 벌어준다. 킨니와 베스는 무사히 터널에서 빠져나오고 안도의 한숨을 내쉰다. 그들은 뒤를 돌아보고 괴물이 그들을 향해 비명 지르며 터널의 어둠에서 나오지 못하는 모습을 본다. 멀리서 남자아이들이 불붙은 횃불을 들고 그들에게 다가가 괴물을 포위한다. 그들은 밤의 방 온더링자에 도달해 불을 붙여 그 괴물이 타오르는 모습을 보며 기쁨과 안도감을 느낀다. 다음 씬에서 노란의 목소리가 결말을 내레이션한다. 조가 버스에서 했던 수수께끼의 답은 용기라고 전한다. 그는 용기가 그들의 시험에서의 교훈이었으며 아무도 그들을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았더라도 이것이 그들과 함께 남을 것이라고 이야기한다. 마지막으로 경찰들이 터널을 점검하는 모습을 보게 된다. 한 경찰이 손전등을 들고 안전방을 확인하기 위해 더 깊숙이 들어간다. 갑자기 큰 비명이 들려 그가 멈추고 주위를 살핀다. 그는 무언가와 마주하고 손전등이 꺼지면서 눈이 휘둥그레져 다음 순간 그의 비명이 터널 전체에 울려 퍼진다.